여러분들 맞추신 것 같습니다. 성가스. <laughs> 진짜 이것만 하나 보네. 네, 귀신같이 말씀하면 성가스. 자, 여기는 spawning pool 짓고 가스. Overlord가 가고 있기 때문에 overpool인 것 같죠. Overpool.
삼천오십 밑줄 머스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무스트 열 개 고맙다리 어서와라.
리쌍 형님 중계 너무 좋습니다.
아, 또 리쌍 형의 중계 좋아하는 몇 안 되는 또 우리 팬 중에 한 명이죠.
물결표 자주 해주세요. 물결표 물결표.
무스트. 중계할 때마다 와서 별풍 쏴줘서 고맙다리. 네, 이 성가스 맞습니다. 이거 성가스. 자, overpool lair 올라갔고요. 성가스도 당연히 바로 lair 올라갔죠. 이제 overpool은 이 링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여기도 이제 링 나오기 시작했고, 이게 어떻게 보면 spawning이 늦기 때문에 lair가 더 늦는 겁니다. 가스 보유량은 젤카 선수가 더 많죠. 역시 아직 개푸가 테란만 하다 보니까 저저는 좀 잘 모르는 것 같네요. <laughs> 네, 크 도배 시작되기 시작했고요. 사실 막 큰 차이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어, 좀 프렉이 저저 좀 아나? 어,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가스 보유량이 많다 보니까 이제 한 타이밍이 나오죠. 한 뭐 칠뮤 사스컬지 뭐 이런 타이밍 때 그때 이제 overpool 한번 찌르는 건데, overpool이 지금 대각이라 가지고 어, 충분히 또 막을 수 있는 사이즈도 나올 수 있고요. 일단 약간 십링까지 뽑았죠. 하지만 도직 선수는 팔 링으로 좀 째면서 남는 미네랄을 two hatchery에 투자를 해서 two hatchery도 조금 빠릅니다. 보시면 two hatchery도 조금 빠르고 spire 타이밍도 비슷하네요. Spire 타이밍은 비슷하네요. Spire를 조금 늦추면서 two hatchery를 빨리 올리는 판단을 했고, 젤카 선수는 그걸 확인하고 이제 나가고 있죠. 그렇, 그렇고 도직 선수는 역시 팔 링에서 좀 잘 쬐기 때문에 드론은 보시면 몇 개인가요? 여덟 개가 캐고 있고, 오, 젤카가 하나 더 쬐죠. 젤카 선수 하나 더 쬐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또 뭐 또 힘을 발휘할 수 있거든요. 뭐 저저가 워낙 이제 드론 한 마리 한 마리가 귀중하기 때문에 spire 타이밍만 보고 빠져주는 모습. 역시 도직 선수도 같이 빠져주고 있는 모습. 역시 이번 경기도 잭티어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아, 굉장히 큰 차이 없이 진행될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자, 굉장히 누가 이긴다 누가 이긴다 열심히 지금 토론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정확하게 네시아가 젤카가 무슨 빌드하는지 정확히 맞췄죠. 선가스 본투. 자, 역시 무탈은 찍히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스 보유량이 이백 정도, 많으면 이백, 근데 오버풀이라서 한 백에서 한 백 초반대 정도? 무탈 한 마리 정도 차이밖에 안 날 것 같긴 합니다. 선가스랑 어, 오버풀이랑. 그래서 맞아요. 약간 어, 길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overlord가 쫓아가고 있죠. 젤카가 이거는 이 overlord 잡겠다 마인드긴 하거든요. 오, 기세에서 밀리나요? 지금 삼육오, 삼육이 때문에 오뮤 이컬지, 오뮤 사컬지, larva 되게 잘 써졌죠. 역시 젤카 선수 자기가 자신 있는, 그렇기 때문에 overlord도 지금 먼저 따는 성과, 확실히 선가스기 때문에 가스 보유량이 많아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뮤 사커지, 칠뮤 육커지 타이밍 때 한번 타이밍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대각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과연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열한 시는 만나지만 열한 시까지 가기는 좀 부담스럽죠. 여기 어? 열한 시 가나요? 열한 시 가나요? 열한 시 잡으면 다섯 시로 갈 수 있습니다. 젤카 선수. 자, 제가 말씀드린 칠뮤 육커지 타이밍이죠, 지금. 자, 일단 overlord 복수는 성공합니다. 도직 선수. 자, 가죠, 가죠. 그렇죠. 저 overlord를 잡으러 온다고? 이러면서 가고 있습니다. 앞마당 없는 거 확인하는 거 굉장히 좋고요. 자, 만약에 젤카 선수 이렇게 앞마당 먼저 갈 거면 무리 안 해도 되거든요. 자, 육뮤, 육뮤, scourge만 두 마리만. 어어, scourge 같이 싸워야죠. 어? 어, scourge가 지금 잘 붙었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비둘기 컨, 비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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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컨이 잘 안됐네요. 예, 그래도 오뮤 대 이뮤기 때문에 아, 젤카 선수 또 신난 날개짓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딱 그 타이밍을 찌르고 들어가서 치지. 아, 김다간 나오네요. 김다간. 김다간.